이찬원, 후배 김용빈에게 TV조선을 떠나는 것이 최선의 선택이다 라는 충격적인 조언을 건네다. 그는 왜 이런 대담한 발언을 했을까? 연예계를 뒤흔든 조언 뒤에 숨겨진 깊은 이유를 공개한다. 무대 위에 화려한 스포트라이트가 꺼진 뒤에는 언제나 차가운 현실이 아티스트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현실의 기로에 섰을 때 진심 어린 한마디는 때때로 한 사람의 인생 전체의 방향을 극적으로 바꾸는 결정적인 나침반이 되기도 합니다. 이번에 그 감동적인 주인공은 절친한 선후배이자 동료 가수인 이찬원과 김용빈이었습니다. 최근 가수 김용빈이 오랜 시간 동안 자신의 성장을 함께했던 방송국인 TV조선을 떠나 오직 자신만의 독자적인 활동을 시작하겠다고 선언한 가운데 절친한 동료이자 인생 선배인 가수 이찬원이 김용빈에게 그것은 내 인생에서 최고의 결정이었다 라고 조언한 사실이 뒤늦게 알려지며 가요계 전체와 팬들 사이에서 뜨거운 화제를 모았습니다. 음악 방송 현장에서 전해진 이찬원의 이 짧고도 강렬한 한마디는 단순한 격려나 형식적인 덕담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오랜 친구이자 음악 후배로서 그리고 같은 무대에서 치열하게 함께 성장해온 동료가 전하는 마음 깊은 곳에서 우러나온 진심과 신뢰였습니다. 김용빈은 순간적으로 이찬원의 대담한 조언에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지만 결국 이찬원의 진심 어린 눈빛과 한마디에 깊은 안도감과 함께 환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이날의 대화 뒤에는 그들이 함께 걸어온 가수로서의 험난한 길과 음악의 본질을 향한 굳건한 신념이 단단하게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늦은 오후 음악방송의 대기실 안은 평소보다 훨씬 더 조용하고 무거운 공기가 감돌고 있었습니다. 무대 메이크업을 막 마친 김용빈은 자신의 휴대폰을 잠시 내려놓으며 깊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며칠 전 그가 오랫동안 자신의 이름과 성장을 함께했던 티비조선과의 공식적인 계약이 종료되고 홀로서기를 시작한다는 소식이 대중에게 전해졌던 터였습니다. 새로운 출발이라지만 솔직히 말하면 조금 두렵고 불안하네요. 그의 솔직한 속내를 들은 매니저는 따뜻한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찬원 씨도 처음 독립해서 홀로 섰을 때 비슷한 말을 했었죠. 잠시 후 대기실 문이 활짝 열렸습니다. 특유의 환한 미소와 함께 들어선 사람은 다름 아닌 가수 이찬원이었습니다. 용빈아, 너 표정이 왜 이렇게 시무룩하니? 오늘처럼 좋은 날이 어디 있다고. 이찬원의 장난스러운 말에 김용빈은 쓴웃음을 지었습니다. 형저도 이 결정이 정말 잘한 날인지 모르겠어요. 다들 응원해 주시기는 하지만 솔직히 말하면 불안하고 걱정되네요. 그 말에 이찬원은 잠시 동안 아무 말 없이 김용빈을 바라보며 침묵하더니 의자에 앉았습니다. 그의 표정에서는 평소의 장난기가 완전히 사라지고 진지하고 굳건한 눈빛이 깃들었습니다.
용빈아, 내가 티비조선과의 계약을 떠나 홀로 서기를 결정한 건 내 인생에서 최고의 선택이었다. 그 한마디에 대기실의 모든 공기가 마치 얼음처럼 멈춘 듯했습니다. 김용빈은 눈을 크게 뜨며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형, 최고의 선택이라니요. 주변에서는 다들 위험하고 섣부른 결정이라고 걱정하는데요. 이찬원은 따뜻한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저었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뭐라고 하든 내가 진짜 내 음악의 색깔을 찾으려면 언젠가는 그 방송국이라는 울타리를 스스로의 발로 걸어 나와야만 해. 내가 그랬던 것처럼. 이찬원의 이 강렬한 한마디에는 묘한 설득력과 깊은 공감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 역시 과거 방송 프로그램과의 계약 종료 후 한동안은 불안정하고 불확실한 시간을 견뎌내야만 했습니다. 그때 그를 좌절하지 않고 버티게 했던 것은 오직 음악을 향한 진심은 결국 대중에게 통한다는 굳건한 신념이었습니다. 물론 방송국이 나를 키워주고 대중에게 알려줬지만 내 노래는 방송 안에서든 밖에서든 계속되어야 했어요. 그의 눈빛은 흔들림 없이 단단했습니다. 너는 이미 충분히 준비가 되었어. 이제는 방송국을 떠나도 너의 진심 어린 노래를 듣고 싶어하는 무대가 너를 기다리고 있어. 김용빈은 말없이 깊은 감동과 신뢰가 담긴 눈빛으로 이찬원을 바라보았습니다. 절친한 친구이자 같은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함께 성장하며 고난을 겪었던 이찬원의 이 조언은 단순한 조언을 넘어 경험에서 우러나온 가장 따뜻한 위로이자 지지였습니다. 그 순간 김용빈의 눈가가 살짝 붉어지며 감정을 드러냈습니다. 사실 아버지께는 이 결정을 말씀드리지 못했어요. 혹시 제가 너무 섣불리 실수한 건 아닐까 싶어서요. 이찬원은 잠시 가볍게 웃으며 그의 어깨를 따뜻하게 다독였습니다. 아버지도 내 결정을 이미 알고 계실 거야. 진심으로 자신의 노래를 하고 싶어하는 사람은 결국 자유로워야 하거든. 대기실을 나서는 두 사람의 발걸음은 들어올 때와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가볍고 희망에 차 있었습니다. 대기실 밖에서는 이미 수많은 팬들이 그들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한 팬이 용빈 씨, 저희는 끝까지 응원해요 라고 진심을 담아 외쳤습니다. 김용빈은 환하게 웃으며 팬들에게 손을 흔들었습니다. 그 옆에서 이찬원은 조용히 그리고 굳건하게 말했습니다. 봐, 이미 너의 진심을 믿는 사람들이 이렇게나 많잖아. 그날 음악방송 무대에서 김용빈은 자신의 히트곡인 그대 길 위에서를 불렀습니다. 그의 음색은 평소보다 훨씬 깊고 단단했으며 그의 표정에는 미묘한 해방감과 굳은 결의가 엿보였습니다. 무대 뒤에서 그의 무대를 지켜보던 이찬원은 깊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래, 이제야 너의 진짜 목소리가 들린다. 이찬원의 이 한마디는 김용빈이 평생 잊지 못할 가장 중요한 문장이 되었습니다. 며칠 후 한 언론사와의 인터뷰에서 김용빈은 그날의 대화 내용을 언급했습니다. 찬원 형이 그건 최고의 결정이었다고 단언해줬어요.
그 말이 제게 정말 엄청난 힘과 용기가 됐어요. 어쩌면 음악은 결국 자신이 용기를 내 선택한 길 위에서만 진정으로 피어나는 꽃이니까요. 그의 진심 어린 고백은 팬들 사이에서 폭발적인 화제가 되었습니다. 이찬원의 조언 한마디가 또 한 사람의 음악 인생 전체의 방향을 바꿨다는 감동적인 글들이 온라인 커뮤니티를 가득 채웠습니다. 이찬원은 평소에도 후배들에게 늘 같은 핵심적인 말을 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대중은 결국 아티스트의 진심을 가장 정확하게 듣습니다. 시스템이 만들어 키운 노래는 시간이 지나면 잊히지만 마음 깊은 곳에서 우러나온 노래는 오래도록 사람들의 마음속에 남습니다. 그의 말처럼 이찬원의 조언은 단순한 위로가 아니라 음악을 대하는 아티스트의 철학과 태도 그 자체였습니다. 이날 이후 김용빈은 더 이상 티비조선 출신 가수라는 수식어로 불리지 않았습니다. 그는 온전히 자신의 이름과 목소리로 무대에 섰고 그 무대는 이전보다 훨씬 더 단단하고 깊은 울림을 주었습니다. 그리고 그 단단해진 무대 뒤에는 언제나 조용히 미소 짓고 응원해주는 친구이자 선배인 이찬원의 그림자가 있었습니다. 티비조선을 떠난 뒤 김용빈의 방송 활동 일정은 한동안 눈에 띄게 줄어들었습니다. 대중적인 방송 출연도 적었고 대형 행사 무대도 사라졌습니다. 하지만 그는 위축되거나 좌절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그는 더 작고 소박한 무대, 더 가까운 관객 속으로 적극적으로 파고들었습니다. 그는 지방 소극장 공연장에서 작은 콘서트 홀에서 그리고 팬들과의 소규모 미니 팬 미팅에서 어느 때보다 솔직하고 진정성 있는 노래를 불렀습니다. 처음에는 관객 수가 줄어드는 현실의 두려움을 느꼈지만 공연이 끝난 후 그를 찾아와 눈을 마주치며 이야기하는 팬들의 얼굴에는 따뜻한 진심이 가득 담겨 있었습니다. 이제야 비로소 제 노래가 관객들의 마음에 닿는 것 같아요. 그는 조용히 그리고 행복하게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 말을 전해들은 이찬원은 환하게 웃었습니다. 그래, 그게 바로 진짜 음악이지. 내가 방송에 자주 안 나와도 사람들은 너의 진심을 잊지 않고 기억할 거야. 한 달 후 이찬원은 자신의 대규모 콘서트에서 가장 중요한 전환 시간에 김용빈을 깜짝 게스트로 공식 초대했습니다. 객석은 순간 환호와 감동으로 가득 찼습니다. 두 사람은 마이크를 나란히 들고 서로를 바라보며 진심 어린 미소를 지었습니다. 형이 아니었다면 아마 지금 저는 이 무대에 서지 못했을 거예요. 김용빈의 목소리가 감정에 북받쳐 살짝 떨렸습니다. 이찬원은 잠시 그의 어깨를 굳건하게 잡더니 말했습니다. 아니야, 용빈아, 너는 오직 너 스스로의 힘으로 여기까지 온 거야. 나는 그저 내가 갈 길을 잠시 봤을 뿐이지. 관객석에서는 뜨거운 박수 소리가 폭발적으로 터져 나왔습니다. 그 순간 객석의 누군가는 감동에 겨워 눈물을 훔쳤습니다. 무대 위에 두 사람은 노래를 시작했습니다. 함께 부른 곡은 걷다 보면 잊은 줄 알았는데 결국 그 길이 나였음을 이라는 가사가 그들의 지난날과 우정을 그대로 담고 있는 노래였습니다. 공연이 끝난 후 에스엔에스에는 팬들의 감동적인 반응이 폭발적으로 쏟아졌습니다. 진짜 감동의 무대였어요. 찬원 씨의 진심 어린 조언이 김용빈 씨를 다시 음악의 길로 살려냈네요. 두 사람의 우정이 너무 따뜻하고 뭉클했어요. 진짜 음악인들의 모습이에요. 떠나는 용기와 믿어주는 친구, 이 두 단어가 오늘 무대의 핵심이네요. 그날 이후 이찬원 효과라는 말이 팬들 사이에서 뜨겁게 회자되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조언 한마디가 한 사람의 인생의 길을 바꾸었고 그 변화가 또 다른 진심이 담긴 음악으로 이어졌다는 의미였습니다. 이찬원은 이후 한 방송 인터뷰에서 이 감동적인 이야기를 짧게 언급했습니다. 누구나 익숙한 시스템 속에 머물러 있으면 편하지만 결국에는 자기 본연의 목소리를 잃게 되는 일이기도 해요. 용빈이는 그걸 스스로의 힘으로 깨달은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의 그 용기 있는 결정을 진심으로 존중하고 지지합니다. 그는 덧붙였습니다. 음악은 무대의 크기로 평가되는 게 절대 아닙니다. 사람의 마음을 가장 깊이 움직이는 그 순간, 그것이 바로 진짜 무대죠. 그 진심 어린 말에 수많은 팬들과 대중들이 깊이 공감했습니다. 김용빈은 그 이찬원의 조언처럼 자신의 목소리로 다시 새로운 음악적 무대를 열었습니다. 몇 달 후 김용빈은 새 앨범 다시 봄이 온다면을 발매했습니다. 그의 이름 앞에는 더 이상 티비조선 출신이라는 수식어가 붙지 않았습니다. 그는 오직 당당한 가수 김용빈이었습니다. 앨범 발매 기자 간담회에서 그는 조용히 한 사람의 이름을 꺼냈습니다. 이찬원 형에게 정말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제 결정을 진심으로 믿어줬고 가장 강력하게 지지해줬어요. 그 말 한마디 덕분에 지금의 제가 이 자리에 있습니다. 그는 이어서 말했습니다. 누군가의 따뜻한 말 한마디가 이렇게 한 사람의 인생을 바꿀 수 있구나라는 것을 제가 직접 경험하고 느꼈어요. 그래서 저도 언젠가 누군가에게 그런 힘이 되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기자 간담회장에서는 뜨거운 박수 소리가 터져 나왔습니다. 이찬원이 했던 그 조용하고 짧았던 한마디의 진심이 세상에 완전히 그리고 감동적으로 전해진 셈이었습니다. 사람들은 흔히 자신의 선택과 결정이 인생을 바꾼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이찬원과 김용빈의 이야기는 그 선택을 믿고 지지해준 단 한 사람의 진심이 한 사람의 인생 전체를 바꿀 수도 있다는 가장 강력한 증거를 보여주었습니다. 이찬원의 한마디는 단순한 조언이나 격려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음악을 넘어선 인간적인 깊은 신뢰와 존중의 선언이었습니다. 그리고 김용빈은 그 강력한 신뢰 속에서 비로소 자신의 진짜 목소리와 삶의 방향을 되찾았습니다. 무대는 달라졌지만 그의 음악은 이전보다 훨씬 더 깊어졌습니다. 카메라 앞이 아닌 오직 자신의 진심 앞에서 노래하는 두 사람, 그들의 이름은 이제 단순한 동료를 넘어 하나의 감동적인 이야기처럼 영원히 연결되어 있습니다. 진심은 결국 가장 강력한 힘으로 통한다. 이찬원의 말은 그렇게 또 한 번 현실 속에서 증명되었습니다. 이 글을 끝까지 읽어주신 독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찬원과 김용빈의 이야기는 단순한 방송계 이슈나 가십거리가 아닙니다. 그것은 용기와 신뢰, 그리고 음악의 진정성에 대한 가장 근본적인 이야기입니다. 누군가의 선택을 가볍게 평가하거나 비난하기보다 그 선택을 믿고 지지하며 진심으로 응원할 수 있는 사람이 되길, 그것이 두 사람이 우리에게 남긴 가장 크고 따뜻한 메시지입니다. 오늘도 당신의 길 위에 이찬원과 같은 따뜻한 진심의 한마디가 함께 하기를 바랍니다. 그가 노래를 시작하는 순간 객석에서는 말없이 눈물을 훔치는 관객들이 속출했습니다. 어떤 평론가의 표현처럼 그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사람의 마음을 깊숙이 안아주고 보듬어 주었습니다. 임영웅의 목소리는 음표와 박자의 배열이 아닌 한편의 깊은 이야기였고, 그 이야기는 관객 개개인의 삶의 궤적과 정확히 맞닿아 있었습니다. 그날 인천의 하늘을 물들인 것은 화려한 레이저 쇼가 아니라 영웅이 아닌 위로 그 자체였던 한 가수의 진심이었습니다. 그가 남긴 목소리의 여운은 공연이 끝난 지금도 수많은 이들의 가슴 속에서 깊은 울림으로 남아 있습니다. 쌀쌀해진 시월의 인천 바람에도 불구하고 콘서트 홀의 열기는 뜨거웠습니다. 관객들은 공연 몇 시간 전부터 자리를 메우며 그를 기다렸고, 임영웅이라는 이름이 불릴 때 터져나온 것은 압도적인 함성이라기보다는 벅찬 감동을 이기지 못해 떨리는 숨소리에 가까웠습니다. 수많은 공연을 경험한 베테랑 관객들조차 이날만큼은 공기가 다르다는 것을 느꼈다고 입을 모았습니다. 드디어 모든 조명이 꺼지고 대형 스크린에 더 히어로 임영웅이라는 문구가 천천히 떠오르는 순간 모든 긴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그가 첫 무대를 그의 대표곡 이제 나만 믿어요로 시작하자 잔잔한 기타 선율과 함께 인천의 밤을 감싸안는 그의 목소리가 흘러나왔습니다. 이미 첫 소절부터 관객들의 눈가는 촉촉해졌습니다. 단 한 소절만으로 사람의 마음을 울릴 수 있는 능력, 그것이 바로 임영웅이라는 이름이 가진 힘의 본질이었습니다. 그의 무대는 단순한 엔터테인먼트가 아니었습니다. 트로트라는 장르의 경계를 깨고 노래가 사람에게 실질적인 위로를 제공할 수 있다는 신념을 현실로 증명하는 숭고한 시간이었습니다. 그의 콘서트는 트로트 역사의 흐름을 완전히 바꿔놓은 하나의 분기점이었습니다. 화려함이나 거대한 장치에 기대지 않았습니다. 오직 그의 목소리와 그가 노래에 담아내는 진심만이 무대를 가득 채웠습니다. 그는 무대 중간 잠시 노래를 멈추고 관객들에게 진심이 담긴 말을 건넸습니다. 저는 늘 생각합니다. 제가 노래하는 이유는 여러분이 살아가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의 굴곡진 삶 속에 제 노래가 아주 조금이라도 위로가 될 수 있다면 그것만으로도 제 인생의 가장 큰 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의 꾸밈없는 고백에 관객들은 박수와 함께 눈물로 화답했습니다. 그가 걸어온 고난의 길을 아는 이들에게 이 말은 더욱 깊은 울림으로 다가왔습니다. 임영웅의 개인적인 삶은 결코 순탄치 않았습니다. 경기도 포천에서 평범하게 성장한 그는 어린 시절부터 음악에 대한 남다른 열정을 품었습니다. 그의 어머니는 아들의 꿈을 묵묵히 응원하는 든든한 버팀목이었습니다. 영웅이는 노래할 때가 가장 행복해 보였어요. 힘들어도 그 미소 하나만으로 모든 것을 이겨낼 수 있었죠. 하지만 가수로 성공하기까지의 여정은 험난했습니다. 무명 시절에는 생계를 위해 갖가지 일을 해야 했고 무대보다 작은 연습실에서 노래와 씨름하는 시간이 훨씬 길었습니다. 밤을 새우며 연습할 때마다 그는 자신에게 주문을 걸었습니다. 언젠가는 내 목소리가 반드시 누군가의 마음에 닿을 것이다. 그 간절한 믿음이 결국 지금의 현실을 만들었습니다. 이천십육 년 그는 미스터 트롯이라는 프로그램을 통해 세상에 자신의 이름을 각인시켰습니다. 그가 처음 무대에 섰을 때 사람들은 그의 목소리에 담긴 세월의 흔적과 진솔함에 감탄하며 그의 노래를 성직자의 목소리에 비유했습니다. 단숨에 국민 가수의 반열에 올랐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여전히 겸손함을 잃지 않았습니다. 영웅이라는 이름이 무척 부담스럽습니다. 하지만 제 이름이 누군가에게 작은 용기가 될 수 있다면 그 이름을 소중히 지키고 싶습니다. 그는 늘 자신을 평범한 아들, 평범한 이웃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이러한 인간적인 면모가 팬들을 더욱 강력하게 매료시키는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이번 인천 콘서트에서도 그는 화려한 수사 대신 진심으로 무대를 가득 채웠습니다. 공연 중 그는 특별히 어머니를 향한 헌사를 바쳤습니다. 제 인생 전체를 지탱해 주신 분께 이 노래를 바칩니다. 엄마, 사랑합니다. 이 말과 함께 그가 부른 곡은 사랑은 늘 도망가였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더할 나위 없이 애절했고 공연장은 숨소리조차 용납되지 않는 고요함에 잠겼습니다. 마치 관객들 모두가 함께 기도하는 듯한 순간이었습니다. 그날의 인천은 임영웅이라는 한 사람의 노래와 그의 인생에 깊이 공감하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이것은 찰나의 감동이 아닌 그의 진심이 관객들의 마음 깊은 곳을 관통했기 때문에 가능한 현상이었습니다.
임영웅의 무대가 그토록 특별한 이유는 명확합니다. 그의 노래는 대중에게 가장 순수한 형태의 공감을 전달합니다. 그는 복잡한 퍼포먼스보다 노래 한 곡에 자신의 모든 감정을 담아냅니다. 그의 콘서트에서는 다른 공연장처럼 격렬한 함성보다는 눈물이 더 흔하고 환호보다는 침묵이 더 길게 이어집니다. 이것이야말로 임영웅의 대체 불가능한 힘인 것입니다. 그는 이번 인천 공연에서 모래 알갱이, 연애 편지, 히로와 같은 새로운 곡들을 차례로 선보였습니다. 이 곡들은 저마다 다른 색깔을 지녔지만 공통적으로 그의 인생 철학을 담고 있었습니다. 그는 무대에서 이 노래들은 제 삶의 여러 조각을 모아 놓은 것입니다. 노래를 들으시면서 여러분도 그 속에서 자신만의 이야기를 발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관객들은 그의 말처럼 노래를 들으며 가족, 잃어버린 사랑, 혹은 치열했던 지난 세월의 자신을 떠올렸습니다. 그의 음악은 사람의 인생을 비추는 거울과도 같았습니다. 임영웅은 음악적 역량뿐만 아니라 인간적인 진심으로도 대중의 사랑을 받습니다. 그는 매년 팬덤 영웅시대와 함께 선한 영향력 캠페인을 꾸준히 진행하며 공연과 음반 수익금의 일부를 어려운 이웃에게 기부하는 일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그는 제가 대중으로부터 받은 사랑은 제 개인의 힘으로 감당할 수 없을 만큼 너무 큽니다.